제 이름은 윤정수, 올해 예순둘입니다. 서른 해 넘게 고등학교 미술교사로 살았죠. 아이들에게 색채의 조화와 감정의 표현을 가르치는 일이 제 삶의 전부였습니다. 물감 냄새가 배어있는 미술실, 창가에 늘어선 학생들의 작품, 캔버스 앞에서 망설이던 아이들의 눈빛, 그 모든 것이 저를 살아있게 만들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면 학교로 향했고 복도를 걸으며 학생들과 인사를 나눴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 목소리들이 하루를 시작하는 신호였죠. 점심시간이면 미술부 학생들과 함께 도시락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고 방과 후에는 대회를 준비하는 아이들을 지도했습니다. 주말에도 전시회를 함께 가고 방학 중에는 미술 캠프를 열었습니다. 그렇게 삼십 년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정년퇴직을 하고 나니 갑자기 세상이 저를 필요로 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 수업을 마치던 날 학생들이 준비한 깜짝 파티에서 저는 눈물을 참아야 했습니다. 선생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라는 말을 들으며 이것이 정말 끝이구나 실감했죠. 교무실을 정리하면서 쌓아둔 학생들의 편지와 작품들을 보며 이 모든 것이 이제 과거가 되어버렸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퇴직 첫날 아침 일곱 시에 눈이 떠졌습니다. 습관처럼 일어나 옷을 갈아입으려다 멈췄죠. 갈 곳이 없었으니까요. 거실로 나와 멍하니 텔레비전을 켰다 껐다를 반복했습니다. 점심때가 되어서야 아내 박영희가 부엌에서 나오며 말했습니다.
이제 집에 계시니 설거지라도 좀 도와요.
그 말은 단순한 부탁이 아니라 이제 당신은 더 이상 가장이 아니다라는 선언처럼 들렸습니다. 삼십 년간 가족을 위해 일해왔던 제가 이제는 집안일을 거드는 사람으로 전락한 것 같았습니다. 설거지를 하면서 설거지통에 비친 제 얼굴을 봤습니다. 주름이 깊어진 얼굴, 희끗희끗한 머리. 언제 이렇게 늙었을까요? 며칠이 지나도 달라지는 건 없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신문을 보고 산책을 하고 낮잠을 자고 저녁을 먹고 잠을 청했습니다. 일주일이 하루 같았고 한 달이 일주일 같았습니다. 가끔 옛 동료들에게서 연락이 왔지만 그들도 저처럼 무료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정수야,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싶어라는 한 동료의 말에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아내는 제가 퇴직하자마자 요양보호사 일을 시작했습니다.
노후엔 서로 각자 돈 벌어야 해.
그녀의 말은 지극히 현실적이었지만 마음 한구석이 싸했습니다. 삼십 년 넘게 교편을 잡으며 가족을 부양했다는 자부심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뜻처럼 들렸으니까요. 아내는 새벽같이 일어나 간편한 옷차림으로 집을 나섰고 저녁 늦게 지친 얼굴로 돌아왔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미안함과 동시에 알 수 없는 서운함이 교차했습니다. 저는 하루 종일 집을 지켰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텅 빈 집이 저를 맞이했고 시계 소리만이 규칙적으로 시간을 알렸습니다. 거실에는 티비 소리만 울려 퍼졌습니다. 뉴스, 드라마, 예능 프로그램이 번갈아 화면을 채웠지만 그 어떤 것도 제 마음을 채워주지 못했습니다. 가끔 리모컨을 내려놓고 멍하니 천장만 바라볼 때도 있었습니다. 벽에 걸린 제 학생들의 졸업기념 그림이 점점 색이 바래가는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오 년 전, 십 년 전, 어떤 것은 이십 년도 더 된 그림들이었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라고 삐뚤빼뚤 쓴 글씨들, 서툰 붓질로 그려진 꽃과 나무들. 한때는 제게 큰 자랑이었고 보람이었던 것들이 이제는 그저 낡은 과거의 잔해처럼 느껴졌습니다. 먼지가 살짝 앉은 액자를 닦아내면서 문득 생각했습니다. 나도 저 그림처럼 빛을 잃어가고 있는 건 아닐까. 딸 유나는 디자인 회사에 다니며 바빴습니다. 주말에도 프로젝트 마감 때문에 출근하는 날이 많았고 전화를 걸면 늘 아빠, 나중에 다시 전화할게요 라는 짧은 대답만 돌아왔습니다. 아들 윤호는 결혼 후 해외로 나가 있었습니다. 처음엔 한 달에 한 번씩 영상통화라도 했는데 요즘은 명절에 안부 메시지 한 줄 받는 것도 감사할 지경이었습니다. 전화 한 통조차 드물었죠. 어느 주말 유나가 오랜만에 집에 들렀습니다. 반가운 마음에 이것저것 물어보려던 찰나 그녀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아빠 엄마도 힘드니까 조금만 이해해줘요. 엄마가 매일 밤늦게 들어오는데 집안일까지 다 하시잖아요.
순간 뭐라 대꾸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 말이 왠지 당신은 짐이야처럼 들렸습니다. 집안일을 안 하는 건 아니었습니다. 설거지도 하고 빨래도 개고 청소기도 돌렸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었던 모양입니다.
설거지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빨래는 왜 이렇게 구겨져 있어?
작은 지적들이 쌓이면서 차라리 하지 않는 게 낫겠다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딸이 돌아간 뒤 저는 소파에 깊이 몸을 묻었습니다. 그늘진 거실 한가운데 앉아 햇빛조차 제대로 들지 않는 공간에서 저는 점점 더 작아지고 있었습니다. 교사였던 저, 가장이었던 저, 누군가에게 필요했던 저는 이제 어디로 간 걸까요? 창밖으로 지나가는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누군가는 오늘도 바쁘게 활기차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 이 그늘 속에서 시간만 흘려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영희의 친구들이 집에 놀러 온 날이었습니다. 아침부터 저는 바쁘게 움직였죠. 거실을 정리하고 화장실을 닦고 손님 맞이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영희는 옷장 앞에서 한참을 고민하더니 화사한 원피스를 골라 입었습니다.
오늘 친구들한테 좋은 모습 보여야 해.
그녀의 말에는 저는 없었습니다. 다만 좋은 집이 있을 뿐이었죠. 오후 두 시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세 명의 여자들이 웃으며 들어왔습니다. 저는 인사를 건넸지만 그들의 시선은 저를 스쳐 영희에게로 향했습니다. 마치 투명인간이 된 것 같았죠.
어머, 집이 정말 깔끔하네. 영희야, 너 살림 솜씨 좋아졌다.
영희는 환하게 웃으며 소파로 안내했습니다. 저는 주방으로 물러나 커피를 준비했습니다. 원두를 갈고 물 온도를 맞추고 정성스럽게 한 잔 한 잔 내렸습니다. 예전에 미술관 카페에서 아르바이트하며 배운 솜씨였죠. 커피를 내오자 영희가 말했습니다.
우리 집 남편, 이제 집안일 담당이야.
커피 잘 타주죠.
친구들이 웃었습니다. 그 웃음 속에는 여러 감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동정, 비웃음, 어쩌면 안도감까지. 나는 저렇지 않아서 다행이야 라는 안도감 말이죠.
요즘 그런 남자들 많잖아. 집에서 애 보는 house husband. 그래도 커피는 맛있네. 정수 씨 재능 있으시네요.
재능이라는 단어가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제 재능은 캔버스 위의 색채였지 커피포트를 드는 게 아니었는데 저는 얼음처럼 굳은 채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목소리를 내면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 같았으니까요. 거실에서는 여자들의 수다가 이어졌습니다. 회사 이야기, 승진 이야기, 새로 산 명품 이야기. 그 사이에서 영희는 자랑스럽게 자신의 커리어를 늘어놓았습니다. 저는 다시 주방으로 들어가 과일을 깎았습니다. 사과를 토끼 모양으로 깎으면서 생각했죠. 이게 내 인생의 전부가 되어버렸구나. 친구들이 돌아간 뒤 집은 고요했습니다. 영희는 피곤한지 침실로 들어갔고 저는 어질러진 거실을 정리했습니다. 커피잔에 남은 립스틱 자국을 닦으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울 수도 없었죠. 눈물조차 사치처럼 느껴졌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영희에게 상처받았다고, 모욕감을 느꼈다고 말할 수 없었습니다. 말하면 또 싸움이 될 것이고 제가 예민하다는 말을 들을 게 뻔했으니까요. 대신 저는 조용히 서재로 들어가 스케치북을 꺼냈습니다. 오랜만이었죠. 몇 달 만에 만지는 연필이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망설임 끝에 저는 노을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려지는 건 아름다운 노을이 아니었습니다. 지워지고 번지고 일그러진 노을이었습니다. 붉은색과 회색이 뒤섞이며 형체를 잃어가는 하늘. 거기에는 제 얼굴이 섞여 있었습니다. 희미해져가는, 점점 사라져가는 남자의 얼굴. 연필을 놓고 그림을 바라봤습니다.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내가 왜 여기에 이렇게 갇혀 있을까? 그 질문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죠. 이번에는 정말로 진심으로 답을 찾고 싶었습니다. 그때 오래된 친구 한태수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한 달 전 우연히 마주쳤을 때 그가 했던 말.
정수야, 나도 이혼했어. 처음엔 무서웠는데 지금은 숨통이 트이는 기분이야. 늦게라도 나 자신을 다시 찾아야겠더라.
그때는 그냥 흘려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그의 말이 다르게 들렸습니다. 마치 어둠 속의 등불처럼 먼 곳에서 손짓하는 출구처럼 느껴졌죠. 저는 스케치북을 덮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도시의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어딘가에서 누군가는 자신의 꿈을 위해 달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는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변화에 대해서, 탈출에 대해서, 그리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용기에 대해서. 며칠 뒤 저는 영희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 각자 사는 게 좋을 것 같아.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아 있었지만 우리 사이엔 보이지 않는 벽이 있었습니다. 창밖으로는 가을비가 내리고 있었고 빗소리만이 적막한 공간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침묵하더니 냉정하게 웃었습니다.
이 나이에 이혼이라니 세상 사람들이 뭐라 하겠어. 애들도 어떻게 생각할지 생각해봤어?
영희의 목소리에는 분노보다는 체념이 섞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 눈치 보느라 내 인생 다 보냈소. 이젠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소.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어느 때보다 단호했습니다. 영희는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돌렸습니다.
당신 마음대로 하세요. 어차피 당신은 늘 그래왔잖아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묻고 싶었지만 이미 우리 사이의 대화는 끝나 있었습니다. 이혼 절차를 밟는 동안 낡은 원룸 하나를 구했습니다. 역 근처 오래된 빌라 삼 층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없고 복도엔 페인트 냄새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지만 그곳은 온전히 제 공간이었습니다. 교직 시절 남은 퇴직금을 조금씩 나눠두었던 통장을 꺼냈죠. 영희 몰래 만든 계좌였습니다. 그 돈으로 보증금을 내고 필요한 최소한의 가구들을 샀습니다. 방에는 작은 책상, 캔버스, 그리고 창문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침대 대신 얇은 요를 깔았고 옷은 접어서 벽장에 넣었습니다. 부엌이라고 해봐야 한 평도 안 되는 공간에 가스레인지 두 구가 전부였지만 저에겐 충분했습니다. 창문으로는 멀리 산이 보였고 해질 무렵이면 붉은 노을이 방 안을 물들였습니다.
처음 며칠은 막막했습니다. 밥도 제대로 못 차리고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웠습니다. 설거지할 것도 없었지만 그 적막함이 낯설었습니다. 밤이 되면 외로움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혼자 누운 방에서 천장만 바라보며 이게 정말 옳은 선택이었을까 자문했습니다. 자식들에게 연락하고 싶었지만 뭐라 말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아침 동네를 산책하다 주민센터 벽보를 봤죠. 시니어 미술교실 자원봉사자 모집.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시는 분, 어르신들과 함께 웃으며 시간을 보내실 분을 찾습니다. 그 문구에 마음이 두근거렸습니다. 손이 저절로 올라가 벽보에 적힌 번호를 핸드폰에 저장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발걸음이 가벼워졌습니다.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유난히 따스하게 느껴졌고 오랜만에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무엇을 하고 싶은가? 대답은 명확했습니다. 그림을 그리고 누군가와 그 기쁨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새로운 시작, 그것은 두렵기도 했지만 설레기도 했습니다. 지금 저는 그 교실에서 아이들과 어르신들에게 그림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처음엔 봉사였지만 이제는 제 삶의 중심이 되었죠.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오후 저는 복지관으로 향합니다. 가방 속엔 물감과 붓, 그리고 준비해간 도화지들이 들어 있습니다. 교실 문을 열면 가장 먼저 저를 반기는 건 여덟 살 민수입니다.
선생님, 오늘은 뭐 그려요?
그 아이의 눈빛엔 기대감이 가득합니다. 한쪽 구석에선 이른이 넘은 박할머니가 지난 시간에 그리던 풍경화를 꺼내놓고 계십니다.
선생님, 이 나무 색깔이 영 마음에 안 들어서 말이야.
할머니의 투정 섞인 목소리가 정겹습니다. 저는 이 공간에서 단순히 그림을 가르치는 게 아닙니다. 아이들에게는 꿈을 심어주고 어르신들에게는 잊고 지냈던 열정을 되살려드립니다. 민수는 처음 왔을 때 크레파스조차 제대로 쥐지 못했지만 이제는 자신만의 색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박할머니는 평생 그림이랑은 담쌓고 살았는데 라고 하시면서도 요즘은 집에서도 혼자 연습하신다고 합니다. 그림을 가르치면서 저 역시 많은 걸 배웁니다. 아이들의 자유로운 상상력, 어르신들의 인생에서 우러나온 깊이, 그들이 캔버스에 담아내는 것들은 때론 기술적으로 미숙할지 몰라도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제가 회사에서 만들던 그 완벽한 설계도들보다 훨씬 더 생명력이 넘칩니다. 얼마 전 딸이 잠깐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아빠 몸은 괜찮지? 혼자 살면 불편할 텐데.
딸의 목소리엔 여전히 걱정이 묻어났습니다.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제야 내 그림을 완성하는 중이야. 전화기 너머로 영희가 잠시 침묵하더니 아빠 목소리가 예전보다 훨씬 밝아진 것 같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퇴직 후의 삶이 무의미하다고 생각했지만 그건 잘못된 믿음이었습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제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회사에서 보낸 삼십 년이 남을 위한 설계였다면 지금은 저 자신을 위한, 그리고 이 아이들과 어르신들을 위한 그림을 그리고 있으니까요. 삶은 여전히 색을 바꿀 수 있고 노을도 여전히 아름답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예순이 넘어서야 깨달은 진리이지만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떤 시작도 늦은 법이 없다는 걸 제 학생들이 매일 증명해 보이고 있으니까요. 여든 살에 처음 붓을 잡으신 어르신도 계십니다. 이제 저는 매일 노을을 그립니다. 퇴근길 복지관 창밖으로 보이는 노을, 집 베란다에서 바라보는 노을, 기억 속에 남아있는 어린 시절의 노을까지 그 붉은 빛 속에서 늦게나마 찾아온 자유의 온기를 느낍니다. 더 이상 누군가의 기대를 채우기 위해 살지 않아도 됩니다. 완벽한 직선을 그어야 한다는 강박도 없습니다. 그저 제 마음이 이끄는 대로 붓을 움직이면 됩니다. 오늘도 저는 물감을 갭니다. 주황과 붉은색, 보라와 분홍이 어우러진 팔레트를 보며 생각합니다. 인생도 이렇게 여러 색이 섞여 완성되는 게 아닐까? 때론 어둡고, 때론 밝고, 때론 혼란스럽지만 결국엔 하나의 아름다운 그림이 되는 것. 저의 노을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인생의 그림은 언제든 다시 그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붓을 쥐는 손을 포기하지 않는 거죠. 저는 이 말을 학생들에게 자주 했습니다. 실패한 그림 앞에서 좌절하는 아이들에게 다시 시작할 용기를 주고 싶었으니까요. 그런데 정작 저 자신은 그 말을 잊고 살았습니다. 정년퇴직 이후 저는 붓을 내려놓았습니다. 아니, 내려놓은 게 아니라 던져버렸는지도 모릅니다.